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 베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아멘. 요한계시록 이십 장은 계시록 내에서 신학적인 논쟁이 가장 많은 장입니다. 우리가 읽은 부분 단락 제목을 보면 천년 왕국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성경에는 이러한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다. 육 절 하반절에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라고 말씀하는데 거기에서 이러한 제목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이십 장을 보면 천년이라고 하는 말이 여섯 번 등장하는데 이것을 문자적으로 볼 것이냐 상징적으로 볼 것이냐 또 예수님의 재림이 천년 이전이냐 이후냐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천년 왕국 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보는 것이 전천년설입니다. 전천년설도 역사적 전천년설과 세대주의 전천년설로 나뉘어지는데 이 모든 신학적인 논의를 하기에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천년 이후, 천년 왕국 이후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보는 것을 후천년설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무천년설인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로부터 예수님이 재림하시기까지의 기간을 천년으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무천년이라고 하는 말은 천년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상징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각 해석마다의 장점과 약점이 있고 개혁 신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엇갈려 왔지만 현대 신학의 주류는 무천년설입니다. 저도 천년 왕국이 상징적인 것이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재림 사이를 가리킨다는 무천년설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은 사탄의 결정적인 패배를, 그리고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은 교회의 궁극적인 승리를, 칠 절부터 십 절은 사탄의 완전한 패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셨을 때 사탄은 결정적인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이것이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사탄은 완전한 패배를 당하게 되는데 이것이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 사 절과 육 절에서, 사 절부터 육 절에서 교회의 궁극적인 승리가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일 절을 보시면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천사가 내려오는데 그 손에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이 들려 있습니다. 무저갱은 물리적인 공간이 아닌 악한 영들이 가는 감옥을 뜻합니다. 어떤 실제적인 공간이 아니라 어떤 자가 결박을 당했는데 확실하게 제압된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일 절에 등장한 천사가 큰 쇠사슬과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 내려와 용을 잡습니다. 용을 잡았더니 옛 뱀입니다. 요한은 환상 중에 옛 뱀과 용을 보는 순간 그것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바로 마귀요 사탄이었던 것입니다.
요한은 사탄을 실제로 본 것이 아니고 단지 마귀요 사탄의 상징인 용 또는 옛 뱀을 본 것입니다. 옛 뱀을 보는 순간 그는 대번에 그것이 사탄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천년설을 가늠하는데 중요한 힌트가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상징을 보고 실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다음에 등장하는 천년이라고 하는 숫자도 상징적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어지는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재림 사이에 사탄은 결박되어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난제가 발생합니다. 사탄이 무저갱에 갇혀 있다면 활동을 못해야 하는데 성경 곳곳에서는 사탄이 지금도 활동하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은 이렇습니다. 사탄은 현재 이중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사탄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의해 철저히 결박당했지만 동시에 예수님 재림의 때까지 제한적으로나마 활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제한하셨기 때문에 사탄의 사역 또한 왕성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폭이 좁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에 대하여는 철저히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사탄의 이러한 패배와 그리스도의 완전한 승리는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어지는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두 번 등장합니다. 그 대상이 누구인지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심판하는 권세를 받은 자들이 있고 또 한 무리가 나타나 있습니다. 순교의 피를 흘리며 죽은 영혼들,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첫째 부활을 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죽었으나 살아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죽음을 가리켜 잠잔다라고 표현합니다. 잠이 들면 다시 깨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멸절해 버리고 사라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육체는 땅에서 쉬고 영혼은 낙원에서 마지막 부활의 때를 기다립니다. 그들은 육 절의 말씀처럼 둘째 사망을 받지 않습니다. 둘째 사망은 최후 심판 뒤에 있는 영원한 죽음을 말합니다. 이 둘째 사망은 오 절의 말씀처럼 나머지 죽은 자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불신자들이 가는 곳입니다. 사탄과 악의 세력이 영원토록 고통받는 불과 유황못을 말합니다. 이어지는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사탄의 마지막 발악과 멸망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칠 절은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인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 사탄은 무저갱에서 나와 곡과 마곡을 미혹하여 교회 공동체와 싸움을 합니다. 무저갱에 있던 천년 동안은 미혹을 할 수 없었는데 이제 천년이 다 차고 재림의 때가 되자 마지막으로 교회 공동체를 멸절하려는 시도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 곡과 마곡이라고 하는 표현은 만국을 표현하는 말로서 에스겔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에 있는 종말을 배경으로 하는 최후의 전쟁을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구 장, 이십 장에는 세 가지의 종말 전쟁이 나타나 있는데 이것들 모두 에스겔 삼십팔 장, 삼십구 장에 나타난 전쟁을 다른 각도에서 묘사한 것입니다. 사탄은 만국을 모아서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합니다. 그 수가 얼마나 많은지 팔 절은 바다의 모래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사탄의 모든 세력을 다 태워버립니다. 그리고 악의 세력은 심판을 받아 영원토록 고통받게 됩니다. 그것이 십 절에 있는 불과 유황못입니다. 바로 둘째 사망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점은 어떤 천년설이 맞느냐가 아닙니다. 본질은 재림을 약속하신 예수님께서 반드시 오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사탄은 결박되었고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어둠의 권세 앞에서 두려워할 이유도 공포에 떨 이유도 염려할 이유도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미 모든 것이 결판났기 때문입니다. 단지 아직 완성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사탄은 남아있는 미미한 힘으로 우리를 공격하며 괴롭힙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승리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도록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이와 같은 성도의 정체성을 기억하고 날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결박된 사탄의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승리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고 있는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 불이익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원만한 협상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해 지역의 복구가 빨리 이루어지게 하시고 폭염에 농작물 피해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에서 팔천오백만 명의 어린이가 학교를 다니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쟁과 분쟁, 재난과 가난 속에 있는 어린이들에게 적합한 학습 환경이 마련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 날마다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사역 위에 복된 열매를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진행되는 유치, 유년, 초등부 성경학교, 또한 학생부 수련회 가운데 많은 학생들이 참석하게 하여 주시고 은혜 넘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폭염 가운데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강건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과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탄자니아 김현석 고미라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실 때 구월까지 방학인데 학생들이 믿음을 잘 지키고 건강하게 지내다 돌아올 수 있도록 대학에서 신축 기숙사의 필요가 절실하여 기도 중에 있습니다. 필요가 채워지고 이 대학에 딱 필요한 구조와 설계가 잘 되어 학생들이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배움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특별히 기숙사를 관리하며 청년들의 생활과 신앙을 지도해 주실 선교사 가정을 보내주시도록 환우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한공 집사님, 고관절 수술을 마치시고 회복 중에 계십니다. 연세가 많으신데 이후에 회복의 모든 과정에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도록. 조정승 권사님의 남편 백형호님, 뇌출혈로 입원 중이십니다. 일반 병실로 옮겨 재활치료와 언어치료를 하고 계십니다. 회복시켜 주시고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박훈규 집사님, 뇌경색 치료 후 재활을 통해 나아지고 있습니다. 리을 발음이 잘 안 되는데 혀가 풀리고 잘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박세은 집사님, 유방암 발병 이후 뼈로 전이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육신의 모든 통증이 사라지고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깊은 위로와 회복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금숙 성도님, 종양이 활동을 시작해서 항암을 다시 해야 합니다. 힘든 항암의 과정을 잘 견뎌내게 하여 주시고 항암을 통해 깨끗하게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민정 이 집사님, 방사선 치료의 효과가 크지 않아 현재는 호르몬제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검사 수치가 더 이상 악화되지 않고 안정되며 하나님의 은혜로 점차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호순 권사님, 커진 종양을 줄이기 위해 독한 항암을 한 결과 현재 면역력이 없는 상태로 장거리를 오가는 것도 주의를 해야 합니다. 항암이 효과가 있어 병이 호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노성빈 형제님, 크론병으로 팔 주에 한 번 주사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부작용 나타나지 않게 하시고 소장의 염증이 사라지게 하시며 체중 조절을 잘 해서 건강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외에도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수술 후 회복 중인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